자, 파이팅 갑시다. 이번 판에는 무엇을 할 것이냐 곳이냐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라파크동입니다. 오늘 무엇 할 거냐, 바로바로 어, 그 신기루가 뭐지? 어? 못 참지. 해적 가자! 해적에다가 빗비늘까지 한번 가버리자. 이기면서 갈게요. 그리고 욕심 한번 부려볼게요. 백오십 골드 가지고 팔 구렙 찍어가지고 그걸로 오 코 삼성 본다는 아주 발칙한 상상을 한번 하고 있는데 혹시 가능할까요? 전 가능하다고 봅니다. 어, 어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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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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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no. 오케이, 휴. 먹고 싶지, 먹고 싶지, 먹고 싶지? 응, 안 돼. 힙합 밀당남! 들어갑니다. 이러면은 또 오 퍼센트 확률로 다음 턴에 다이가 뜰 확률이 생겼죠? 아니면 이다스가 떠도 돼요. 뭐가 떠도 좋아요. 나오기만 해. 내가 따뜻한 시선으로 받아줄게. 내 이놈! 그런 음흉한 짓을 하다니. <laughs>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놀랍네요. <laughs> 허허허허, 참 말세네. 어우, 장갑. 어우, 니코. 피바라기 만들어야겠다. 드레이븐의 도끼라 개꿀이네. 피바라기 만들게요. 아니 왜 앨리스를 쓰고 있으면서 <laughs> 창고에 볼리베어를 가져가 뒀냐고 대체. 이 사람들 볼리베어에 미친 거야 뭐야? 여기서 그럼 리롤? 좀 빠른, 빠른 타이밍에 완성된 건 맞긴 한데. 근데 이제 여기서 얼마나 피관리를 할 수 있냐가 핵심일 듯. 릴리아 이성 같은 걸로 피관리를 해야 돼요. 또 내가 지금 약하냐고 물어보면은 약하죠. <laughs> 그럼 뭐라고 하실 줄 알았어요. 약하죠. 지금 해적을 봤는데 강하다? 그거는 말이 안 됩니다.
가하! 이거자. 아이템 바로 써. 피관리를 해야 된다. 어우, 살짝 살짝 아찔한데? 태블망을 일단 만들자. 짤랑. 아, 왜 아이템만 나와? 돈 좀 나와. 나 레벨업하게. 뭐 하는 거야 지금? 새끼들 눈치가 없나? 뭐 돈 나와야 될 땐 아이템이 나오고 아이템이 나와야 될 땐 돈 나오네. 야, 이거 칠렙 미롤로 진지하게 야소 찾아야 되냐 이거? <laughs> 눈, 눈. 제발 사일러스 하나 봤나? 피읍 레벨업. 그래, 돈이 나와야 돼. 조용히. 야소 찾아야 돼. 야소. 너 지금 구렙 상점이야. 너 지금 구렙 상점이야. 왜? 아 왜? 아 왜? 아 왜? 어, 어, 어. 이제 어떡하지? 이제 어떡하지? 이제 어떡하지? 이제 어떡하지? 이제 어떡하지? 이제 어떡하지? 자, 일단 일단 계획대로 됐어. 이제 어떡하지? 딜 이거 어떡하지? 아, 이게 신기루 심장 같은 거라도 하나 있으면은 좀 개꿀인데 심장 같은 것도 없어가지고. 아, 내가 덱 파워 키우기 어려운데? 야스오 삼성을 지금부터 찍어야 되나? 아, 개같이 약하네 진짜. 와우, 미쳤네요. 써, 써, 써. 아끼지 말자. 이번 판 진짜 아끼지 말자. 너, 너 진짜 아끼면 너 진짜 그럴 수 있지. 아껴도 돼. 아낄 수도 있지. 왜, 왜 아낀 거 가지고 그런다 그래. 사람이 돈 좀 아낄 수도 있지. 사람이 돈 좀 아끼면 안 돼? 사람이 돈 좀 아낄 수도 있지. 그거 아끼는 거 가지고 뭐라 그래요? 예? 우리 애가 좀 그럴 수도 있지. 응? 젊은 나이에 그럴 수도 있지. 왜 이렇게 까칠해? 응? 애 가지고 그래. 애 가지고. 애한테 그러지 마. 오호호호호호! 오, 레오나 뺄 수 있다. 레오나 뺄 수 있다. 오호호호호호! 아, 그렇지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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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나이스.
돈 좋아, 돈 좋아. 아, 소라카 쓸까 그냥? 아니, 태블망 줄 데가 없네. 태블망 맘만, 파이크 맘만 줘. 맘만 줘, 맘만 줘. 괜찮아. 무조건 강하게 가야 돼. 아이템 아끼지 말자. 진짜 아이템 아끼다가 죽지 말고 팔신기로는 다 써야 돼. 모든 거 영혼을 바쳐야 돼. 영혼을. 영혼을 안 바치고 후회하지 말고 영혼 좀 바쳐봐. 아, 아 보고, 아, 나쁘지 않아. 아, 보고 좋았어, 보고 좋았어, 보고 좋았어, 보고 좋았어, 보고 좋았어. 나 안 돼. 이러지 마. 가자. 이건 갈만하다.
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.
야, 이 정도면 그래도 딜 나와. 다이가 보조 딜 충분히 들어가. 할만해. 비빌만해, 비빌만해. 속삭임 왕관이다. 아, 무서운데? 앨리스. 아, 근데 파이크가 좀 지금 시특이긴 해. 어, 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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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. 아, 제발 궁 쓰고 죽어, 궁 쓰고 죽어. 소라카. 체력 회복. 그렇지. 전설의 체력 회복 들어갔고. 오케이, 세다, 세다. 세다. 버텼다, 버텼다. 한 턴 버텼다. 아. 그렇지! 바드는 풀피라고. 어. 와, 그 사이에 배치 바꿨네. 얍시하게. 아, 왜 이렇게 야비하게 게임하지? 요즘 사람들은 게임을 정정당당하게 할 줄 모르나? 아, 피읍 하나 없는 게 아쉽네. 제발. 아, 얼심 너무 컸다. 아, 얼심이 너무 컸다. 아, 얼심이 너무 컸다. 얼심이. 아, 얼심 차이. 와. 야, 얘는 하늘이 엇가라고 할만하다. 오 다시 삼에 앨리스 일성이면 이 정도면 그냥 앨리스 접어야 되는 거 아니냐? 근데 저 정도면 약간 미안한 소린데 그냥 앨리스를 접었어야 됐지 않을까? 왜 굳이 앨리스를 했어? 접지. 어차피 마무리야 임마. 야파 야파 야파로 가자. 고장? 서풍? 좋은데? 아찔하네요. 템은 어때? 맛깔나게 다 잘 나왔다? 쓸만한 것들 위주로 다 나오긴 했어, 템. 막 구린 거 나왔으면은 요요인데 이 템 게임 잘 나왔거든. 클론 만나서 다행이다. 클론으로 좀 한 라운드 날먹했다.
오코 확률 어느새 이십 퍼센트 돌파했습니다. 좋습니다. 인피복원 바드를 어디다 써? <laughs> 인피복원 바드 대체 어디다 써? 의미 있나? 인피복원 바드 의미 있어요? 의미가 뭐가 있어, 씨. 이핀을 자야 삼성 보라해. 그건 내, 내 문제가 아니야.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. 라스트 팡을 외칠 때예요 이제. 파마 봐야 돼, 파마. 야수 버려야 돼. 역시 파리바게뜨로 가자. 니코가 여기서 나와줍니다.
내 심판을 목격해.
아, 정의는 살아있다. 팔신기로 끝까지 유지하겠습니다. 팔신기는 저와 끝까지 함께 갈게요. 팔신기로 버리면은 벌받아. 안 버리고 끝까지 갈게. 꼬우면은 견제를 하셨어야지. 한 명밖에 야소를 견제 안 했다고. 그럼 나올 수밖에 없잖아. 이제 돈이나 나와라. 아이템 나오지 말고. 나 나올 게 없다. 돈이나 나와라, 돈이나. 여기서 좋아요. 괜찮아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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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놀랬죠? 다이아 삼성에 많이 놀랬죠? 많이 놀랬죠? 많이 놀랬죠? 누가 쫄았어? 아이, 겁쟁이들 진짜. 누가 쫄았어? 누가 쫄았어? 바드 먼저 찍을까요? 바드가 한 마리 남았거든? 돈! 그렇지! 내 말에 응답하는 거 뭐야?
내 불씨를 꺼뜨리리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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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드로 피해량 증가를 시키고 그 다음에 야스오 삼성으로 마무리? 바드로 피해량을 늘려주시고 궁 써서 그 다음에 야스오 삼성으로 딜로 마무리. 좋았습니다. 딜량 조작할게요. 궁 좀 써줘 얘들아. 어, 나, 나, 나 바드가, 야, 빨리, 빨리, 빨리 궁, 궁 좀. <gasps> 홀리 몰리. 진짜 미쳤다 그냥. 아, 파이크까지. 솔직히 파이크까지. 질량 뭐야? 와, 질량 뭐야? 아이고.
아이고. 오, 야씨, 잠깐만. 만만치 않은데? 어, 이 게임 좀 할 줄 아는데? 딜량 두 장 뭐야? 어, 뭐야, 딜량 왜 이렇게 안 나와? 팔신기로는 여러분 뭐다? 신입니다. 해적 나가. 그냥 신이야. 나이스. 따봉.